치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은 아, 그래도 되는구나 하고 너무나 쉽게 행동으로 옮깁니다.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면에서 우리가 권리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요즘에 저희 학교 다닐 때는 인권이란 말도 없었던 것 같은데요.
구국미아리입니다.
나의 권리를 주장하려면은 나의 책임도 따르는 건데 요즘에는 아이들 권리만 주장하니까 뭐든 조금만 손해본 것 같으면 신고하고 너무나 자기 권리만 주장하면 누가 세금을 내고 누가 헌신하고 누가 희생을 합니까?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나오게 됐습니다. 저희들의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또 피켓도 봐주시고 낙태 반대 뭐 올해도 할 수 있고 내년에도 할 수 있고 10년 후에도 할 수 있고 하지만 지금 올해 몇 달이 안 남았는데요. 새로운 법이 꼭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태아사랑 낙태법 반대 지금 강순호 목사님이 원래 국회의사당 앞에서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장소를 바꿔서 대한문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오늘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같이 하고 있어요.